만들기를 시작하기 전 구성품이 모두 다 들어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작업 전 책상에 종이를 깔고 만들기를 시작해주면 좋습니다. 우선 도시락 접시를 꺼내주세요. 왼쪽 아래 칸에는 레진을 깔아 보내드렸습니다. 재료 특성상 접시에 테두리 절단면이나 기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접시가 깊어 그냥 재료를 넣으면 재료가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샐러드가 들어갈 위치와 단무지가 들어갈 위치에 갈색 클레이로 바닥이 높아질 수 있도록 깔아줍니다. 이쑤시개 뒷면으로 모서리까지 예쁘게 눌러주세요. 우선 클레이를 집어넣어 높이를 확인 후에 다시 빼서 목공풀을 소량 짜 클레이를 붙여주세요. 목공풀은 입구를 열어 보호캡을 빼주셔야 사용 가능합니다. 그 다음 갈색 클레이로 돈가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돈가스는 접시에서 너무 튀어나오지 않도록 옆에서 봤을 때 평평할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돈가스 옆 소세지 자리는 남겨둔 크기로 만들면 됩니다. 돈가스 모양을 만들었다면 목공풀을 윗면에 펴발라주세요. 튀김가루를 붙여줄 예정이에요. 들어있던 튀김가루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손으로 잘 붙을 수 있도록 살살 눌러줍니다. 접시에 목공풀을 짜서 돈가스를 붙여줍니다. 이때 목공풀을 너무 많이 짜지 않도록 해주세요. 윗면이 너무 튀어나오지 않게 눌러주고 모양을 다듬어주세요. 취향에 따라 집게 뒷부분으로 칼집 모양을 내줍니다. 완전히 자르는 게 아닌 자른 것 같아 보이도록 눌러줍니다. 이제 옆쪽에 소세지를 넣기 위해 마찬가지로 밑바닥에 풀칠을 하고 갈색 클레이 조각을 붙여 바닥을 높여주세요. 풀칠한 뒤 소세지를 붙여줍니다. 그 다음 단무지 칸에 목공풀을 펴발라준 뒤 토핑 봉투를 열어 단무지를 찾아 예쁘게 담아주세요. 이때 클레이에 약간 누르면서 고정시켜줍니다. 도시락이 들어있던 봉투에 목공풀을 짜고 초록색 샐러드 표현제를 부어줍니다. 가루들이 목공풀에 달라붙을 수 있도록 잘 뭉쳐주세요. 목공풀은 시간이 지나면 투명해집니다. 샐러드 칸에도 목공풀을 짜준 뒤 이쑤시개로 나눠 담아줍니다. 남은 샐러드는 돈가스 위에 파슬리처럼 사용해줄게요. 과일이 들어갈 위치에 목공풀을 소량 짜준 뒤 과일을 원하는 걸 골라 올려줍니다. 과일은 랜덤 발송으로 내 마음에 드는 과일로 붙여주세요.
레진 작업 전 주의사항을 읽고 안내에 따라 작업해주세요. 레진이 겨울에는 점도가 높아져 아래로 흘러내려오는 시간이 길어 잘 안 나올 수 있습니다. 거꾸로 세워둔 뒤 레진이 아래쪽으로 모두 다 내려오면 용기를 가볍게 짜 사용해주세요. 3분이 지나면 비어있는 두 개의 칸의 바닥에 골고루 레진을 펴발라주세요. 토핑들을 각 칸에 맞게 넣어줍니다. 토핑을 넣고 사이사이 한 번 더 레진 코팅해 접착력을 높여주세요. 샐러드에 쓰고 남았던 재료를 빈 칸에 넣어줘도 좋습니다. 남은 레진으로 재료에 발라 광택과 접착력을 높여줍니다. 이걸 꼼꼼히 잘 해주셔야 튼튼해요. 소량 남은 레진으로는 갈색 조색제를 넣어 돈가스 소스를 만들어줍니다. 조색제가 레진보다 많지 않도록 조심해주시고 부족하신 분은 레진을 더 짜서 3분 저어준 뒤 사용해주세요. 소량만 사용하면 됩니다. 이쑤시개로 돈가스에 전체적으로 발라주세요. 남은 샐러드 가루로 파슬리처럼 표현해줍니다. 레진을 한 번 더 새로운 숟가락에 짜서 레몬 사이다를 표현해줄게요. 주제와 경화제를 3분 저었다면 얼음 파츠를 넣어 섞어주세요. 그리고 컵에 부어줍니다. 들어있던 빨대와 레몬도 넣어주세요. 음료수는 경화시킨 뒤 들어있는 오링을 통해 키링에 달 수 있습니다. 레진이 남았다면 한 번 더 사이사이 틈에 집어넣어 고정력을 높여주세요. 다 만든 제품은 평평한 바닥에 두고 8시간 건조시켜줍니다. 예쁜 키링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